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주식 공부방 찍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네, 오늘 금요일부터 해서 주말 특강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선 단타 매매법이랑 일목균형표의 혼용, 그리고 초보자나 아니면 어느 정도 주식에 경험이 있는 분들이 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 그리고 원칙만 지켜준다면 바로 모의 투자를 통해서 어느 정도 본인만의 원칙만 정립이 된다면 바로 실전 모의 투자까지도 바로 가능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요 뭐 한 시간 강의라든가 삼십 분 강의만 듣고 계속해서 본인이 공부만 한다면 바로 실전 투자, 실전 투자, 모의 투자를 통한 실전 투자가 가능한 범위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강의는 뭐 일요일까지 좀 이어서 시간이 허락하는 범위에서 계속 들어갈 거고요. 오늘 뭐 상한가 제가 소개했던 종목 포함해서 총 사십구 회 상한가가 적중했는데요. 그 상한가가 적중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 차트를 보조지표나 주지표라든가 이런 걸 보는 이 기본적인 이, 능, 이 최소한의 그 기본적인 실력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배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오셔야지 아, 차트가 아, 요거에 지금 현재 조정 구간이다, 아니면 어느 정도 있으면 다시 터닝 포인트다, 요건 확실하게 매도를 해야 될 구간이다, 갖고 있으면 계속 손실나는 구간이다, 아 여기는 애매한데 조금 더 며칠 더 지켜봐야 되겠다, 이런 그를 본인 스스로가 확연하게 이렇게 느끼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어, 어제 좀 뭐 다른 것 때문에 이 여러 오일선 단타 매매법을 좀 못 올려서 오늘 여덟 시 십사 분 어, 그때 기존에 했던 거를 전부 다 올렸습니다. 그 중에서 교육 자료로서 전체적으로 양봉, 어, 미국 증시가 많이 다운이 됐기 때문에 증시가 막 오른 종목도 있고 내린 종목도 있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완전히 폭락한 종목은 몇 개 없어요. 폭락이라든가 대략 폭락한 종목은 없고 일시 좀 하락한 종목이 몇 개 있고 전부 대체, 대체로 보합이었어요. 영 퍼센트, 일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여기 같으면 삼 점 구일 퍼센트 상승, 이 점 육오 퍼센트, 이 점 팔팔 퍼센트, 이 점 육, 왜냐면 시총 이백 개 있는 종목 이백 개를 분석해서 그 중에서 추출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종목 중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계속 제가 삼 일, 사 일간, 오 일간이었나요? 그 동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정말 놀랍습니다. 오늘은 보합이었고요. 오른 종목, 내린 종목 더하기 해서 나누기 하면 그 별 차이가 없어요. 지금은 양봉, 교육을 위해서 양봉만 다 뽑아놨는데요. 음봉도 한번 밑으로 내려서 보시면은 음봉도 뭐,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의 대략 폭락한 건 없어요. 영, 영 점 일 퍼센트, 뭐 영 점 영삼 퍼센트, 일 퍼센트, 이, 이 퍼센트 별로, 이 퍼센트도 몇 개 없었던 것 같고, 일, 이 퍼센트 몇 개가 있고, 나머지 영, 영 퍼센트대 일 퍼센트대, 일 퍼센트도 별로 없었고 대부분 영 퍼센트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시면은 뭐 영 점 오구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평균을 내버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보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잘 일 분봉, 삼 분봉을 잘 따라가신 분들 같은 경우는 모의 투자를 했다 기준했을 때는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따라갔으면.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면 그냥 종가 기준으로 봤다면 그냥 보합 정도 됩니다. 그러나 어제, 어제 같은 경우는 평균치를 내서 종목을 한 종목씩 다 샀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 서른 개 종목을 다 샀다고 했을 때, 분산 투자했다고 했을 때는 수익률이 거의 십칠 퍼센트가 나오네요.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그리고 그 전전날도 보합 한 하루가 좀 장이 안 좋았을 때 보합이었고, 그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날에는 그, 그것도 똑같이 최소 십 퍼센트인가 십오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있었던 것 같아요. 평균치가. 정말 일목균형표라든가 오일선 매매법이라는 게 차트 자체가 정말 이런 차트나 주지표, 보조지표 힘 자체가 무시할 수 없, 없더라고요. 정말 맞습니다. 그래서 그 원칙에다가 확률을 계속 더 올리면 돼요. 오일선 단타 매매법에다가 일목균형표에다가 정배열 매매에다가 거기다가 뭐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 씨씨아이, 일 분봉, 삼 분봉, 그 전날 밤 아니면 새벽에 미증시 일 분봉, 삼 분봉, 나는 일 퍼센트, 아, 일 퍼센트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 퍼센트 먹고 나 나갈 거야 하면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고요. 그리고 그런 식의 주식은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일목균형표상에서의 일봉, 늦어도 일봉, 아니면 주봉, 월봉으로 해서 구름 위에, 구름 위로 올라섰을 때, 전환선, 기준선, 골든크로스 났을 때, 그거는 구름 아래니까요. 그거보다 구름 위로 올라섰을 때, 거기서 막 잘 흔들립니다. 내렸다 올라 내렸다 하면서 구름 아래까지 내려왔다 가는 경우도 있고, 전환선 지지하거나 기준선을 지지하거나 십일, 십일 이평을 지지하거나 이십일 이평을 지지하거나 이십일 이평에 약간 내려오거나 십일 이평에 약간 내려오거나, 그 다음 구름 육십일 이평을 내려섰다가 다시 돌파하거나 지지 돌파, 지지 돌파, 아시겠죠? 구름 위에 올라섰을 때 해야 됩니다. 그때 확률이 좋습니다. 그 내려간다고 초조하실 필요는 없어요. 주식을 하시는데 주식을 그만두실 것 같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내가 장기 투자를 한다든가 아니면 중기 투자를 한다든가 아니면 시총이 이백 개 이내인 종목 아니면 시총 열 개 종목 일 위부터 십 위 있는 종목을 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런 원칙적인 매매 이거를 적용하시면 돼요. 나는 다른 종목, 쓰레기 종목들은 안 할 거야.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종목을 할 거야. 그 종목만 하는 거예요. 대신 그 종목이 터닝 포인트 돌아섰을 때, 어디 구름 위에 올라섰을 때, 그때 그 주식은 매력적인 값어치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때 해서 사서 아 물리면 장기 투자할 거야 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살 자리가 있거든요. 어디? 구름 아래 쓰레기 위치에서 언제 어디쯤 내려갈지 몰라요. 그리고 싸다 하더라도 비싸게 사는 겁니다. 어디서 제일 싸게 사는 거 어디요? 구름 위로 올라섰을 때. 그때 만약에 구름 아래 약간 내려가면 손절해서 치고 다시 올라오면 열 번, 열 번 아니고 다섯, 여섯 번 정도 사고 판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렇게 하면 신용불량자라든가 아니면 실패할 확률이 낮아요. 성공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주식에, 주식을 한다면 계속 위험 부담 리스크가 있어서 주식을 못하겠다 하면은 그만을 둬야 되고, 그게 아니라 내가 주식을 월급을 타서 어느 정도 적금을 넣는 형태로 간다든지 아니면 장기 투자의 관점을 간다 그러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아니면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아니면 정말 뭐 그렇다면 시총 이백 개 있는 종목 선정을 해서 계속 돌리는 거죠. 일목균형표상에서 돌리면 오일선 단타 매매로 적용했을 때 오일선이 살아있거나 그 살아있는 종목이 이백 개 중에 서른 개에서 한 사십 개 정도. 그 중에서 제가 일목균형표 말고 오일선 단타 매매에 비해서 가장 확률이 좋은 거 하루, 이틀, 사흘, 사흘째 오일 이평이 살아오르면서 삼 일째 종가나 삼 일째 딱 사고 사 일째, 오 일째 슈팅이 나오는 종목들, 종목도 살펴보면 총 이, 시총 이백 개 있는 종목 중에 몇 개가 없어요. 한 다섯 개? 다섯 개, 세 개, 열 개, 네 개, 이 종목, 열 개, 네 개 이내예요. 근데 그 종목만 추릴 수는 없거든요. 오일선이 살아있고 오일 이평을 무너뜨리지 않고 스토캐스틱이라든가 모든 차트가 살아있는 종목까지 다 포함을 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얘기했던 그 종목과 그 종목만 추려서 하면 확률은 더 높아져요. 그 대신 오일선을 첫날 관통했을 때보다 수익은 점점 줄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들어갈 때 슈팅이 나오긴 하지만 관통했을 때 좀 미리 사거나 그렇게 눌렸다가 샀을 때는 수익이 더 높은 거죠. 단타 친다 했을 때는. 그런 종목까지 포함해서 제가 그 관심 종목을 올려놓거든요. 여러분들이 계속 모의 투자를 해보고 연구를 하고 기본 대원칙에다가 제가 말씀드린 그 종목에다가 스토캐스틱 넣고 씨씨아이 넣고 알에스아이 넣고 일목균형표 넣고 그 다음 종목 공부를 해야 되겠죠. 저도 뭐 여기 보시면 엘아이지 넥스원 계속 적중을 했어요. 그리고 롯데칠성은 뭐 대충 알겠고 그 다음 뭐 알테오젠은 대략 뭐 제약회사인 것 같은데 뭐 하는 업체인지 모르겠어요. 효성도 뭐 잘 모르겠고 코스모신소재는 대충 들어본 것 같긴 한데 동진쎄미켐은 뭐 이차전지 쪽인가요? 코오롱인더는 뭐 하는 업체예요? 엘지유플러스 대충 알겠고 오늘 양봉 뜬 종목들인데요. 그러니까 그 제가 말씀드리는 관심 종목 설정에다가 계속 공부를 하셔야지. 이슈. 그 다음 이슈는 언론에서 나오는 걸 믿을 게 못돼요. 그때 고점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차트하고 이슈하고 일치될 때, 그리고 고점이 아닐 때, 밑에서 치고 올라가는 때 나왔을 때는 괜찮습니다. 근데 거의 뭐 고점이 나왔고 오일 이평이 꺾인다든가 아니면 정말 이거 이격도 벌어졌어. 육십 일 이평과 캔들이 벌어졌어. 이격도가 육십 일 이격도가 뭐, 어, 백, 어, 구십, 백이니까 백십, 백십까지 왔어. 심리도가 칠십을 돌파했어. 그럼 불안한 거예요. 그때는 들어가는 게 아니죠. 아시겠죠? 그러나 신호가 나올 때는, 물었을 때는, 그 주식을 완전히 폭발해서 샀을 때는 절대 팔면 안 됩니다. 수익을 봤잖아요. 끝까지 기다려야 돼요. 언제까지? 일 차 전환선 무너질 때까지. 이 차 기준선. 기준선이 가장 핵심입니다. 그 다음 늦게 팔았으면 구름. 구름을 이탈하면 완전히 다 던져야 돼요. 그래서 던졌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데 확실하게 보고 구름 하단을 다시 올라갔다 하더라도 구름 상단 제일 꼭대기를 돌파했을 때 재매수. 특히 음운일 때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양운일 때는 좀 불안해요. 그리고 육십 일 이평의 각도를 보셔야 돼요. 육십 일 이평. 육십 일 이평이 살아올릴 때는 그나마 지지하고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육십 일 이평이 꺾여 내려올 때 교육 동영상에서 보셨죠? 저번에 카카오뱅크 애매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지금 전쟁 치르고 있잖아요. 구름 위에 올라선 다음에 매물대 위에서 계속 전쟁을 하고 있어요. 그런 종목 자체가 에, 그러나 삼성 에스디아이가 예를 들어서 구름 아래로 떨어졌다 하면은 그때는 뒤도 돌아볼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전환선이 무너졌다 하더라도 일 차적으로 전환선을 지지하고 튕겨 올라가거나 힘이 좋으면 전환선을 티-, 튕겨 올라가거나 두 번째 기준선을 지지하거나 아니면은 구름 하단을 내려왔다 거기서 매물 소화하고 다시 튕겨 올라가거나 정말 한 번 더 꼬꾸라진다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름 위로 올라서서 거기서 조정을 받는 거는 마-, 좀 마음을 편안히 가져도 돼요. 기다려도 된다고. 거기서 기다리다가 위에 매물을 소화해야 돼. 근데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지난 교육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위에 매물대가 엄청 두꺼워요. 일 차 매물, 이 차 매물, 삼 차 매물 그거 소화하려면 엄청 오래 걸려. 기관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흔들어야 돼요. 흔들어야 돼. 흔들어야 되고 또 코스피나 코스닥 또 미증시가 살아 올라줘야 되고. 그렇, 그렇지만 구름 위로 올라섰다는 거는 한번 출발할 길을 준비, 준비를 다 끝내고 있다는 거예요. 마음을 좀 편안히 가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구름 아래로 떨어졌다. 불안한 겁니다. 구름 하단을 이탈해 머물러 있다. 오르겠지, 오르겠지, 오르겠지 하면 절대 안 돼요. 던져놓고 봐야 돼요. 오르는 척 하다가 윗, 윗, 윗 구름 상, 아, 구름 하단 두드려 맞고 계속 내려가면 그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살 자리, 안 살 자리 알아야 돼요. 제가 교육에서 말씀드린 거로 그 매물대 상단, 구름 위로 올라섰다 하더라도 매물대 상단이나 위에 있는 거는 또 두드려 맞고 내려올 수는 있어요. 좀 애매하고 불안한 자리입니다. 그러나 구름 위로 돌파했기 때문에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항상 말씀드린 대로 구름 아래로 떨어졌다. 정말 불안한 거예요. 그거는. 바로 팔고 봐야 됩니다. 팔고.
기다리면은 올라가는 척하다 두드려 맞고 내려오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그래서 손실 많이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본인이 사야 될 자리, 팔아야 될 자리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 종목을 해놓은 이유가 여기서부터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뭘? 오일선 단타 매매법. 한번 봐보시죠. 제가 말씀드린 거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오일선이 무너지지 않았다. 그때 일목균형표 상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가. 그 두 가지만 오늘 한번 봐볼게요. 그리고 스토캐스틱 한번 봐봅시다. 그리고 parabolic. Parabolic 상에서 위에 점 찍히면 날리세요. 물론 전체적으로 보는 게 있어요. 그게 위에 나왔다 하더라도 살아오르는데 여러분 초보자들도 있고 잘 모르시잖아요. 그럼 일단 제껴놓고 좋은 종목, 확률 높은 종목 올려놓고 거기서부터 들어가는 겁니다. 미증시 보고 일 분봉, 삼 분봉 보고 본인이 그 조, 종목에 대한 재료 공부, 성장 가능성, 앞으로 추세, 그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저도 엘아이지 넥스원이 뭐하는 업체인지 모르겠어요. 그건 공부를 하시라고. 확률은 더 높아집니다. 아시겠죠? 한번 봐봅시다. 자, 제가 이 소, 소개한 종목 중에 양봉만 다 뽑아놨어요. 오늘은 보합입니다. 보합. 평균을 낸 보합이에요. 어제는 십칠 퍼센트 보합에 내다가 보합이 아니었고 평균적으로 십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삼십 개 종목을 다 평균을 내면은 수익률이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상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오 일간 만약에 오 일간 제가 했던 것 같은데 좀 폭락한 적이 없었어요. 대충 다 보합이었고 두, 두 이틀이 보합이었고 삼 일이 어제가 십칠 퍼센트였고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평균적으로 상승했던 것 같습니다. 오일선 매매법 정말 놀랍습니다. 여기다 일목균형표까지 적용하면 더 좋죠. 여기 한번 봐봅시다. 동국제강부터 한번 봐볼게요. 동국제강이 제가 오늘 아침에 여덟 시 십오 분에 올린 다음에 삼 점 구일 퍼센트 올랐는데 오른 거 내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차트의 흐름을 한번 봐보세요. 오일선 매매부터 가고 일목균형표를 한번 돌려볼게요. 아, 오일선으로 한번 쫙 훑고 일목균형표를 한번 돌려볼게요. 자, 동국제강 가봅시다. 자, 동주 오일선 매매하는 거예요. 자, 오일선 매매. 자, 오일선 매매하는데 자, 밑에서 쪽에서 보시고, 자, 오일선 매매 어디서부터 들어갑니까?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자, 이렇게 바닥 오일선 여기 보라색 있죠, 보라색. 여기 보시면 여기 보입니까? 보라색 여기 있죠. 오자 써있잖아, 오자. 보라색 보입니까? 음, 요거 지우고, 초보자들이 있으시죠? 있으, 초보자들 잘 모르시는 분 계시죠? 여기 있잖아, 오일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있죠? 자, 오일선 봅시다. 자, 여기서 봅시다. 자, 오일선, 이게 오일선 탔다가 첫째 날, 아니, 첫째 날 탔다가 둘째 날 무너졌어요. 그죠? 그럼 셋째 날에는 요때 탔죠, 요때. 그죠? 요때. 요때 뭘 보냐? 첫째 날을 오일선을 탔을 때 뭘 보라 그랬어요? 뒤로 빼가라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이날 종가보다, 이 종가가 어디에 밑에잖아요. 이 종가보다 이날 종가보다, 이날 볼까요? 네. 이날 종가보다, 자, 볼까요? 요날. 요날 종가가 어딥니까? 여기잖아요. 요날 화살표 나왔을 때 이날보다 뒤로 다시, 자, 요렇게 할까요? 네. 요날보다, 요날보다, 요날, 요날보다 하나, 둘, 셋, 네 날. 요날의 종가 뒤로 본인 캔들 빼고 뒤로 어, 하나, 둘, 삼, 사 일 나가는 이 종가 밑에 십오, 십오만 원인가요? 어, 십오만 칠천백십오 원보다 화살표 밑에 나와 있는 종가 기준이 만 칠천이백삼 원 돌파했잖아요. 전날보다 높았을 때 적극적인 투자형은 저때 들어가도 된다는 거지. 근데 확률은 떨어진다. 대신 화살표가 뭡니까? 디엠아이, 디엠아이 말씀드렸죠. 플러스 디아이가 마이너스 디아이를 상향 돌파했다. 그죠? 돌파했죠? 그죠? 그러나 parabolic은 위에 점이 찍혔어요. 그죠? Stochastic, 뭐지? Stochastic. Stochastic 아래쪽에 K선이 D선 침체 구간. 여기, 여기, 여기. 이십. 이십을 기준 잡거든요. 이, 이십 아래 내려온 거는 침체예요. 많이 배가 고프다는 거지. 이제 거의 바닥까지 왔다는 거지. 바닥에서 한번 터닝을 할 수도 있겠다는 거지. 터닝을 했다가 아니에요. 바닥 근처에 왔다. 단타, 아주 초단기적인 접근으로서 일시적인 바닥에 왔다. 그 이십 아래 내려왔을 때. 그러시면 이십 아래 사는 게 아니라 이십을 돌파하고 나왔을 때. 근데 이십에서도 보시면은 여기 보실까요? 이십에서도 stochastic 공부하는 거 이십을 돌파했을 때도 아래쪽 침체에서 K선과 D선이 골든 크로스 났어요. 아주 골든 크로스. 저때도 아주 초단타적인 접근에서는 매수 관점에 접근할 수 있어요. 그러나 침체 구간, 침체 구간에서는 힘이 없어요. 또 두드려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요. 확률이 떨어집니다. 더. 그나마 확률이 높은 자리는 어디요? 이, 이, 이 자리. 그 자리 말고 요 자리. 이십을 K선이 돌파하는 자리. 뚫고 나온, 뚫고 나왔죠? 뚫고 나왔죠? K선이 요 이십, 이십을 뚫고 나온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지금 화살표 나온 자리, 요 K선이잖아요. 밑에 K선. K선이 이십을 뚫고 나왔죠? 이 자리 뭡니까? 스토캐스틱이 침체 구간 이십을 돌파했어요. 어? 야, 매수 아래쪽에 보니까 K선 이십 아래에서 K선과 D선이 골든 크로스 했어. 아, 이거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겠는데. 아, 거기다가 K선이 초단타적인 접근으로서 이십을 뚫고 나왔네. 야, 이거 다시 차트가 살아오르네. 어, D선도 이십을 뚫, 뚫으려고 밑에 하, 대기하고 있고, 어? 근데 플러스 디아이, 디엠아이 차트에 플러스 디아이가 마이너스 디아이를 골든 크로스 했네. 밑에 화살표 나왔네. 뭐야? 어? 파는 사람은 줄었는데 매수하려는 사람이 늘었네. 신호가 나왔네. 어? 근데 parabolic이 추세가 아직 위에 점이 찍혔네. 아래쪽에 점이 찍혀야 되는데. 어? 그런데 오일선을 관통했네. 아, 그럼 동국제강이 뭐 하는 업체지? 제, 제철 만드는 업체인가? 아, 추세가 살아났는데 적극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이, 이평도 살아오르고. 근데 이때 일목균형표를 한번 봐봅시다. 자, 일목균형표를 봐봅시다. 어떻게 돼 있나? 자, 일목균형표. 자, 일목균형표 한번 봅시다. 아, 일목균형표 안 나왔네. 아, 일목균형표. 아, 일목균형표. 아, 요거군요. 자, 일목균형표. 일목균형표 나왔네요. 자, 일목균형표. 자, 일목균형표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있네. 구름 위로 뚫어섰네. 이때. 이렇게 같이 보시라는 거죠. 보세요. 보입니까? 만약에 이게 역배열이었고, 결과론적으로 얘기를 합니다만은, 다른 종목이 틀리다 하더라도, 제가 지금 말씀드린 관점에서 계속해서 연습하고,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주식에서 패가 망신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확률 높은 자리에서 승부를 봐서 더 승률을 높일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죠? 제가 이거 보고, 보고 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띄워놓고 지금 보는 거거든요. 일목균형표를 띄웠을 때 확률은 더 높아지는 거죠. 자, 봅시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자리 어디예요? 어디예요? 구름 위로 올라서자마자 요 자리, 요 미리 자리 요 들어왔을 때는 요거 아니고 사일구 요거 아니고, 자, 골든 크로스 났을 때가 요 자리 밑에서 골든 크로스 났을 때 말씀드린 대로 밑에서 이, 이, 여기, 여기 골든 크로스 났죠. 침체 구간에서 힘이 안 좋다 그랬죠. 역시나 구름을 뚫지는 못했어요. 뚫었네. 아, 구름을 뚫고 올라왔네요. 구름을 뚫었죠. 그러면 저 때도 적극적인 투자행은 뭐예요? 구름 위로 올라섰잖아요. 그죠? 구름 위로 올라섰잖아요. 다만, 다만 뭐? 전환선 기준선이 지금 역배열이죠. 이 뭐예요? 전환선 기준선 뭐예요? 여기 저 기준선 색깔 보입니까? 구, 이십육, 오십이의 전환선 기준선이 뭐예요? 역배열 됐죠. 이름까지 봐셔야 돼요. 물론 오일선을 관통했다 하더라도 좀 더, 더 확률을 더 높이라는 거예요. 뭐야? 전환선 기준선이 골든 크로스 나야 되죠. 다 보라는 거지. 근데 동국제강에 의해서 내가 너무 분석이 끝났어. 정말 매력적인 주식이야. 사고 싶어. 다 했어. 그러면 공격적으로 들어가도 됩니다. 왜? 일목균형표상에서 구름 위로 올라섰고 stochastic 침체 구간이지만 골든 크로스 났죠. 근데 확률은 더 떨어진다. 언제? Stochastic slow는 정배열, 정배열로 확실하게 바뀐 다음에 가열 구간, 가열 구간 이십을 돌파해서 나와가지고 다시 골든 크로스 나거나 가열 구간 팔십을 돌파해서 올라설 때 가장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꺾여 내려오는 게 없어요. 관성의 힘에 의해서 가속도에 의해서 밀고 올라갑니다. 그러나 지금 같은 경우에 올라가다 또 두드려 맞고 또 내려올 수 있어요. 물론 동국제강이 결과론적으로 올랐다 하더라도 확률상 침체 구간에서 나왔을 때는 다시 두드려 맞고 또 꺾여 내려옵니다. 기다릴 수가 없어요. 장기 투자는 가능할 수 있는데 단기적인 접근에서는 기다릴 수 없어요. 또 꺾, 거꾸로 내려옵니다. 두드려 맞고 계단형으로. 자, 가봅시다. 자, 골든크로스 나왔죠? 구름 위 상단에서 전환선만 뚫고 있고, 그러나 parabolic 위에 좀 찍혔어요. 오일선하고 같이 보는 겁니다. 자, 이때 이때가 지금 좀 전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바스 오일선을 관통했을 때요. 관통하면서 장대 양봉이 솟았다. 장대 양봉이. 그리고 침체구간 이탈했다고. 칠 점 일 칠 점 일칠 퍼센트 떠버리면은 여러분들 같은 경우 어우 저렇게 많이 떴는데 어떻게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나 저때 신호를 보여주는 거지. 그 가겠다는 신호를. 다만 일목균형표상에서는 적극적으로 이제 구름 위로 올라섰으면은 장기적으로 중, 중기적으로는 가도 됩니다. 그러나 오일선 매매법으로는 말씀드렸죠. 단타적인 그 장대 양봉이 나오면 조금 쉬어야 돼요. 가다가 하루, 이틀, 삼 일째 종가 매수하더라도 앞에 이 장대 양봉 칠 점 칠일 퍼센트를 돌파해 넘어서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 나오거나 많이 뜬 종목들은 오일선 단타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짧은 단, 단봉으로 양봉이 나오는 종목. 그 대신 그 종목들이 무너지면 안 돼요. 추세는 상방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려줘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음. 자, 십자로 올라가잖아요. 십자로 버티기 하면서 올라갔어요. 자, 저때 뭡니까? 기준선을 더 올, 기준선을 돌파하고 올라갔어요. 확률은 더 높아졌습니다. 그죠? 그리고 K선 보세요. K선 강하게 솟아 올랐어요. 그리고 오일선 같은 경우도 둘째 날로 아마 돌파해서 올라갔습니다. 셋째 날 봅시다. 셋째 날도 단봉이 나오면서 버텨줬어요. 버텨주면서 계속 오일선이 살아오르고 있습니다. K선 보세요. K선도 살았어요. D선까지도 침체 이탈을 돌파해서 올라왔어요. 그리고 전환선도 위로 살아오르고 있어요. 구름 위로 올라섰어요. 자, 사 일째도 슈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어, 추세를 살아서 올랐어요. 그리고 parabolic 보세요. Parabolic. Parabolic이 첫대 양, 양대 장봉 나온 다음에 밑에 점 찍히는 게 하나, 둘, 삼 일 찌면서 계속 추세를 틀고 있어요. 그리고 K선이 가열 구간을 지금 팔십을 돌파하려고 힘을 주고 있습니다. 후행스팬 보세요. 후행스팬. 후행스팬 하늘을 찌르고 있어요. 사 일째.
자, 삼 퍼센트 뜨면서 전환선 기준선 골든크로스를 앞두고 있고 전환선 하늘을 찌르고 있고 후행스팬 살아있고요. K선은 힘이 좋습니다. D선까지도 팔십 선을 stochastic slow 팔십을 돌파하려 위로 올라오고 있어요.